안녕하세요. 머스탱을 사랑하는 이십 대 남자 홍스탱입니다. 제 채널은 머스탱 이 점 삼 컨버터블과 함께하는 일상 채널입니다. 오늘은 머스탱의 가격, 보험비, 세금, 기름값, 연비, 유지비 등 머스탱을 꿈꾸는 여러분들의 실질적인 궁금증을 푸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자동차의 가격. 자동차의 가격은 구입 방식에 따라 천차만별이긴 하지만 저는 중고차로 구입을 하였기 때문에 제가 샀던 중고차 기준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십육 년식 머스탱 이 점 삼 컨버터블을 구입을 하고 구매 당시 총 키로수는 만 천 킬로미터 안팎이었습니다. 차량 가격은 삼천오백만 원에 구입을 하였으며 취등록세는 삼백만 원 정도 나왔고 총 실질적인 구매 가격은 삼천팔백만 원에 구입을 하였습니다. 구입 당시 중고로 올라온 다른 매물과 비교했을 때 괜찮은 가격이라고 생각을 하여 바로 구입을 하였습니다. 구입 방식은 흔히 말하는 현금 박치기로 하는 것을 추천드리지만 괜찮은 매물이 나왔거나 혹은 신차가 마음에 들어서 구입을 하고 싶다면 선수금 플러스 할부도 괜찮은 방법이기도 합니다. 할부는 제일 금융권을 추천드리지만 여러가지 복잡한 절차가 있기 때문에 바로 출고가 어려우실 수도 있습니다. 급하신 게 아니라면 제일 금융권 혹은 구매 후 바로 출고를 원하시엔 제이 금융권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보험비와 자동차 세금. 자, 이 부분 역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저는 나이가 이십 대 중반, 운전 경력 이 년을 인정받고 아버지 밑으로 보험을 들었습니다. 보험은 다이렉트가 아닌 일반 보험사에 하였고 종합보험만 들었을 경우에는 일 년에 백오십삼만 원, 종합보험 플러스 자차 보험까지 다 들었을 경우 일 년에 사백십삼만 원이라는 금액이 나왔습니다.
저는 첫 일 년은 아무래도 머스탱을 적응하는 기간이라고 생각하고 안전하게 자차 보험까지 들었습니다. 일반 보험사는 이렇게 나왔는데 구입 당시에 다이렉트가 일반 보험보다 더 싸다는 얘기를 듣고 다이렉트 보험 여러 회사에 전화를 했었지만 대부분의 다이렉트 보험사가 어린 나이와 스포츠카를 끈다는 이유로 거절을 당했습니다. 물론 그때도 아버지 밑에 한다는 조건이었습니다. 또한 자동차 세금. 저는 일 년에 자동차 세금을 육십만 원 정도 냅니다. 세 번째, 연비와 평균 기름값. 저는 머스탱 이 점 삼 컨버터블을 외출용으로 구매했기 때문에 그리 많이 타진 않습니다. 이미 국산차를 운용하고 있었지만 머스탱을 사랑하는 여러분들처럼 정말 갖고 싶었던 차라 망설임 없이 구입을 했습니다. 저는 한 달 기준으로 평균 오백에서 천 킬로미터 정도 탑니다. 연비는 시내 주행 기준으로 평균 칠 점 오 정도 나오며 고속도로는 구에서 십 정도 나옵니다. 기름은 항상 일반유를 넣고 있으며 한 달 기름값은 평균 십오만 원에서 삼십만 원 정도 나옵니다. 기름값 역시도 차주에 따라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특정할 수는 없지만 주 차가 머스탱이라면 아무래도 기름값은 더 많이 나오실 듯 합니다. 이를 통해 제 기준으로 일 년에 총 드는 유지비는 아버지 밑에 일반 보험사 종합보험 플러스 자차 보험에 사백십삼만 원, 세금 육십만 원, 한 달 평균 기름값 이십삼만 원 곱하기 십이 개월을 했을 때 총 일 년 평균 유지비는 칠백사십구만 원이라는 금액이 나옵니다. 이는 소모품 보증 기간이 남아있고 무사고로 주행하여 수리로 인한 비용이 들지 않았을 경우 나오는 금액이고, 사고가 나면 금액에 플러스가 되겠죠. 만약에 제가 자차 보험을 들지 않고 종합보험 일 년 백오십삼만 원짜리를 들었을 경우 수리 비용 없이 일 년 유지비는 사백팔십구만 원이 나옵니다. 제가 적어드린 금액은 순수 할부 금액이 없고 수리로 인한 지불액이 없을 경우입니다. 저보다 나이가 많으시거나 운전 경력이 많다면 유지비는 더욱 절감이 되겠죠?
저는 개인적으로는 꼭 돈을 충분히 마련한 다음에 할부 없이 구매를 권유드리고 싶지만, 좋은 매물이 나왔고 현재 수중에는 그 매물에 맞는 금액이 없으시다면 현 상황과 사정에 맞게 구입을 하셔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머스탱에 관한 많은 정보, 영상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의 영상을 봐주신 여러분들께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유익한 영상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머스탱 컨버터블만이 가진 오픈 방법, 자동차의 기능, 그리고 머스탱의 숨겨진 꿀팁들을 모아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